はい. うまい. うまい, うまい. 어딜 가는 중이야? うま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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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まい, うまい. はい. うまい. <laughs> 하지 마세요. 젤리 보면 다 나와요.
You can go back. Please enjoy your pie over here. Ooh.
귀칼 봤죠? うまい. うまい, うまい. 하... 렌고쿠 닮았다고? 내가 가장 듣고 싶은 소리가 그건데. 안녕하세요. 아, 근데 나 진짜 이 염색을 하고 싶긴 해. <laughs> 머리 기르고 있죠? 이제 많이 길렀죠?
Please enjoy your party over here. Ooh.
나 제육덮밥 먹었어. 아, 제육볶음 먹었어. 무야호. 떡볶이 내 새마을식당. 새마을식당 가서, 아, 시켜 먹는 거지. 새마을식당에서 밥 드세요. 아, 술 드세요. 새마을식당 시켜가지고. 아집님 기다리지 마세요.
무야호.
저 머리 하고 싶어. <clears throat>
You can go back. Please enjoy your party over here. Ooh.
오늘 안 피곤하냐고요? 피곤한데요. 피곤합니다. 피곤합니다.
어른 돼서 래퍼 될 건데 조언해주세요. 아이고. 안 되는데. 네, 조언해드렸습니다. 렌고쿠 명대사? 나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솔직히 대사가. 렌고쿠 아니기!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 뭐 있지? 그 대사가? 렌고쿠 아니기! 이름 까먹었다. 아니, 아무튼 그 영화 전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대사가 그거 같은데? 렌고쿠 아니기.
Bye. Care about my well-being. Don't dance, don't ask. Pardon my man. Hope you understand that I'll be here.
래퍼 되는 방법. 래퍼 같은 경우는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거울을 보고 너는 래퍼야 라고 하면 짜잔, 저는 래퍼입니다가 되는 겁니다. 장난이고 누군가가 래퍼라고 불러줄 때 래퍼예요. 그냥. 원주 갈게 나 혼자. 원주를 왜 가요? 땅값 떨어져요. <clears throat> 혼나고 싶냐고? 갑자기? 네? 저 왜요? 중간고사 응원. 화이팅! 공부 잘하냐면 못해요. <laughs> 비속어 필터 해주세요. 선물 아직 개봉 못했어요. 오늘 바빴어가지고. 저 할 거 하고 있었죠. 귀칼 말고 저 좋아하는 거 많아요. <clears throat> 전생슬, 방패용사, 그리고 그 아픈 게 싫어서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그런 거. 도롱아, 래퍼가 하고 싶어? 6년 연습하고 집에 갈래? 시계 AP야? 아니요.
원피스 보죠. 아, 그러니까 저 열심히 보는 편이에요, 꽤. 아픈 게 싫어서 방어력에 올인했다. 정답. <laughs> 맞아. 그거 재밌었어요. 고등래퍼. 고등래퍼 때 앞머리 꽤 오래 길러서 머리 감고 나면 여기까지 왔었거든? 근데 앞머리 잘라서 지금 한 여기 있나? 이만큼 잘랐어. 아니, 그때 당시에는 눈썹 좀 밑에까지, 여기까지 잘랐는데 지금 좀 자랐어. 교주로 닮은 건 칭찬이죠. 너무 큰 칭찬이죠. 우마이, 우마이, 우마이. 아, 저 머리 감습니다. 물론 오늘은 안 감았지만 어제는 감았습니다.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봤습니다. 주술회전 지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추천 받아가지고. 제가 진짜 바쁘게 살아요. 할 거 다 하면서 애니도 봐야 되고 웹툰 진짜 많이 보고 진짜 바쁘게 살아요. 저는 시간이 없어요. 바빠요. 오늘 좀 쉰다? 애니 봐야 돼. 오늘 좀 쉰다? 술 먹어야 돼. 바빠요. 흑발일 때보다 탈색하고 머리 잘 안 감죠? 머리 좀 감으라고 하면 귀찮다고 역정내시잖아요. 그 뭐 귀찮은 건 뭐 귀찮은 거죠. 귀찮은 건데 어떡해요. 저 웹툰 많이 봐요. 웹툰도 진짜 많이 봐요. <clears throat> 저 진짜 바쁘게 살아요. 뒤에 뭐냐고요? 뒤에? 뒤에 뭐 없는디요?
Somewhere we can care about my people, but then don't have.
있으면 그냥 있나 보다 합시다. 혼자 작업실에 있는 거 얼마나 쓸쓸한 일인데요. 리얼. 안녕. 오마이. 진격거만 안 봤어요. 보다가 중간쯤에 안 보기 시작하고서 그 뒤로 안 봤어요.
Well, I don't dance, don't ask. I'll do my manner. Hope you understand that I'll be
하이큐 봤죠? 여기에서 로티온이 할 수 있는 게 어그로밖에 더 있습니까? 그것도 맞죠? 라고 할 뻔. 도쿄구울 봤죠? 연초금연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동기가 없어졌어. 응, 동기를 잃었어. 그래서 딱히 신경 안 쓰고 있고. 프리드로우 보죠. 밑에 있는 캐릭터는 도시락 먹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최애 웹툰 알려주세요. 최애 웹툰 그런 거 없어요. 진짜 많이 봐요. 라고 함께 자식. <laughs> 애니 좋아합니다. 애니 재밌는 거. 아, 근데 주술회전이 그렇게 개쩐대요. 주술회전 보세요. 저 이제 곧 보기 시작할 거예요. 어? 왜 안 나가지? 7개의 대제 받고 썬더일레븐 봤습니다. 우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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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술회전 봐야죠. Why you ignore me? I didn't. 종말의 셰퍼드로 봤어. 뭐야 그게? 도로로 들어는 봤는데 안 봤어. 일본인은 우마이를 우맛 말하는 경우도 있어. 우맛? 저 일본어 아는 거 <laughs> 아, 너무 많이 했는데 일본어 아는 거 하나 있어요. 토이레와 도코데스카. 지브리 많이 봤지 않나? 그 몇 개 말해 보시면은 제가 알걸요 다.
애니 볼 때 판타지. <clears throat> 풍차요? トイレはどこですか? 하. 원펀맨 봤지요. 포뇨 봤지요. 포뇨 닮았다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그 주인공 닮았다 소리 소스케 닮았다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봤었어요. 저 흑발에 짧은 머리일 때 있었거든요. 나루토 봤죠. 밑에 캐릭터 렌고쿠 쿄주로. 일본어 はいはい. 좋아하는 애가 생겼는데 어떻게 다가가지? 최대한 그 사람한테 걸리적거리세요. 도롱짱 私かっこいい? 아, 아짐짱 怖い. 흑발 짧은 머리. 그거보다 더 짧을 때 있었어 나 원래. 앞머리 V자로 좀 짧았을 때 있었어. 僕はかっこいい. 아, 지원짱. あなた怖い。怖いです. MBTI 인팁 です. 엽총소년 보고 있습니다. 머리카락 상했습니다. 머리 말릴 때 자꾸 뭔가 눈 내린다 해야 되나? 뭔가 막 앞에서 막 날라다녀. 보면은 다 머리카락. 아, 다시. 아, 다음에. 인팁 무섭다고? 저 인팁입니다. 스위트홈 봤습니다. 지갑에 증사 없습니다. 왜 찍은 건지 모르겠는데 손바닥 폴라로이드 있습니다. 외모지상주의 봅니다.
Will be my don't dance, don't
이건 제가 좋아하는 커피집 도장 5개 찍었습니다.
오늘 나 왜 이렇게 일본 쪽으로 뭔가 얘기가 많이 나오지? 일본인처럼 내가 말해서 그런가? 파라곤님 피처링 맞아. 파라곤 피처링 많이 들어주세요. 그 노래 저도 되게 좋아하고, 승호도 되게 좋아하고 되게 좋은 노래예요. 뮤비 있으니까 뮤비 많이 봐주세요. 머리 이렇게 자라기 전에 찍은 거랑 앞머리도 깎고 잘 찍었어요, 그거. 아, 필터 때문이구나. 몰랐네. 이건 뭐야? 오. 뭐? 마이. 마이. 마이, 마이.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그거 좀만 기다리세요. Hi, my name, the love of your life. 오. 오빠 나 돌아오려 풍차야. <laughs> 안 춥습니다. Hope you understand that I'll be here. Really I don't want this one. Care about my well-being. I don't think, don't ask. 뒤에 에어컨 아니요? 지금 안 돌고 있는데요. 눈이 왜 이렇게 피로해요? 형만큼 피곤하진 않습니다. 아, 윤지원. <laughs> 나 지금 덜어내자. 담배는 일본어로 타바코. 와카리마시타. 오.
피곤해요. 원주 대장 로션이랑 도롱 중에 아, 당연히 로티온 FNK님이죠. 아, 쟤 차단하고 싶다. 쟤 시끄럽다. <laughs> 윤주현님 나가주세요. 구매처? 저희 아버지요? 화성이 앞으로 계획은 뭐야? 좋은 노래 많이 내고 잘 살고. 왜 이렇게 힘들지? 에어컨 안 고장났습니다. 어제 에어컨 건드리는 사람 당신밖에 없습니다. 장미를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다. 에어컨 안 떨어집니다. 원래 저렇습니다. 처음부터 항상 그랬습니다. 이상형 둔 이쁜 여자랑 다른 거. 단발이다가 아니라 단발 잘 어울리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있어, 그런 게. 랩할 때 톤 그냥 이 상태에서 힘주고 말하면 돼요. 형 모습은 아니지. <laughs> 원주 대장은 저 주세요. 가지세요.
아니, 오른쪽 눈 감으면 왼쪽 보면 치냐. <laughs> 형. 담배 연기 기술 굉장하죠. 몇 개 있죠. 뭐 있냐. 물레방아, 도너츠, 그리고 가끔가다 해파리, 그리고 거북선. 이건 연초 필 때. 연애썰 뭐 없어요. 포카리 자고 있을 거예요. 오늘이 제 생일이에요. 축하드려요. 아, 빨리 해주세요. 뭐요? 렌고쿠 머리하고 가면 사진은 무조건 찍을 거예요. 랩할 때 톤으로 대화하는 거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돼. 시험 잘 보세요. 오빠 오늘 혼자 방에서 작업하러. <laughs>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에어클리모컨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아, 맞다. 그거 비라이크 푸한테 있지. 깜빡했다. 오늘따라 댓글 잘 읽어준다. 오늘 댓글 잘 읽는 이유. 라방을 편 이유가 댓글 읽기 위함이다. 보라색 조명이 있어요. 뭐 했는데? 아, 리모컨. 하나 사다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사탕, 레몬맛. 머리 아직 완벽하게 묶이지 않아요.
뭘요? 왜요? 왜죠? 팬아트 받는 거 좋아하죠. 저를 위해서 시간을 써주신 건데. 전담 2개. 도넛 연속으로? 연속으로? 세보진 않았는데? 한 대여섯 개는 하지 않을까요? DM 그래, 한 번은 얘기해야겠죠? 그러니까 한 분 읽으면 다른 분이 어떻게 다른 분 것만 읽어주고 자기 거에 안 읽어주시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제가 모든 DM을 다 읽지 않는 한 안 읽는 게 맞지 않는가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쩌면 불공평한 이 세상에서 유일한 공평함, 어쩌면 내 DM창이 아닐까. 그 스토리에 태그하면 언급으로 해서 따로 뜨거든요. 그거는 제가 잘 읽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불공평한 사회에서 유일한 공평함. 사클에 내가 내 노래 한번 돌려서 듣다가, 돌려서 듣는 게 아니라 쭉 듣다가 내 노래 중에 마음에 드는 노래를 찾았어. 집 언제 가세요? 저 이제 곧 갈 것 같아요. 두 개인데 하나는 이거고 <laughs> Thank you.
만약에 너가 나에게 좀 더 적극적이었다, 내가 사랑에 대해서 좀만 더 이기적이었다, 크리스마스란 날 초라하게 만들고 말 거란 생각조차 안 들게 날 더 꽉 끌어안아줬다. 더 바라지도 않을 텐데 아마도 싫증난 내 방에 널 됐을지도. 지겹게도 피우던 3분짜리 담배 시간 다 때려치고 1초라도 더 붙어 있으려고 했겠지. 넌 날 버렸고 이젠 아깝지도 않아. 다른 사랑 찾아봤고 딱히 원하는 마음도 없어.
맞아요. 인트로 .0.1 맞아요. 그러고 이것도 좋아해요. 이거는 우츠쿠시, 우츠쿠시.
야야이 야야이.
Yeah, I got the one, got my tongue in my fucking bag.
Kinda only wine, only tears in my pocket, yeah. Yeah, I got the wine, got my tongue in my fucking bag. Kinda only wine, only tears in my pocket, yeah. 불린 나는 너의 꿈 말을 내지 버놓고 비를 내려주지 또 어제 내 new bag.